아바나는 이 인에서 사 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베스트 인원은 삼 인, 난이도는 이 점 이일입니다. 쿠바의 수도 아바나를 눈부신 도시로 만들어보세요. 건축자재, 돈, 일꾼을 모아 건축물을 지어 명성을 높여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앞서 나가면 자원을 훔쳐가려는 사람들이 나타날 거예요. 게임의 승리 조건은 이 인이라면 이십오 점, 삼 인이라면 이십 점, 사 인이라면 십오 점을 가장 먼저 모으는 것입니다. 세팅해볼게요. 건축물 카드를 잘 섞은 뒤 열두 장을 뽑아 흑백면으로 다음과 같이 카드열 두 개를 만듭니다. 이때 양끝 네 장 중 적어도 한 장은 삼 점 이하인 카드가 있어야 하며 한 장도 없다면 한 장 이상 나올 때까지 카드열의 모든 카드를 더미에 놓고 다시 섞어서 새로 펼치세요. 인원수만큼의 석재를 빼놓고 남은 석재와 벽돌은 전부 주머니에 넣어서 잘 섞습니다. 카드열 근처에 공급 카드를 놓고 주머니에서 뽑은 건축자재 세 개와 삼 원을 놓으세요. 돈과 일꾼은 적당한 곳에 놓고 공급처로 사용합니다. 각자 원하는 색을 골라 해당 색의 행동카드 열세 장과 일 원을 가져오고 아까 빼둔 석재도 한 개씩 가져오세요. 세팅이 끝났습니다. 게임은 라운드 단위로 진행되며 각 라운드는 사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라운드를 시작하기 전에 모든 플레이어는 손에서 행동카드 두 장을 골라 자기 앞에 뒷면으로 내려놓으세요. 모두 내려놓았다면 동시에 공개하고 첫 번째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일 단계 주도권 결정. 자기 앞에 놓은 행동카드 두 장의 상단에 숫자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둘 중 더 작은 숫자를 십의 자리에 배치하여 두 자릿수를 만들어주세요. 이를 주도권 수치라고 부릅니다. 다음 단계에선 주도권 수치가 가장 낮은 플레이어부터 순서대로 차례를 진행할 거예요. 동점이라면 현재 점수가 더 낮은 플레이어가, 그래도 동점이라면 가진 벽돌이 적은 플레이어가, 그래도 동점이라면 더 어린 플레이어의 주도권 수치가 더 낮은 것으로 간주합니다. 이 단계 행동 및 건설. 주도권 수치로 결정한 순서대로 차례를 진행합니다. 자기 차례가 되면 자기가 내려놓은 행동카드 두 장에 표시된 행동을 원하는 순서대로 수행하세요. 수행할 수 없다면 건너뜁니다. 행동이 끝나면 바로 건설을 시작하세요. 두 카드열의 양끝에 있는 건축물 중 하나 이상 건설할 수 있습니다. 건축물 카드의 하단에 표시된 건설 비용을 지불하고 가져와 뒷면으로 뒤집어서 자기 앞에 두세요. 이때 일꾼 한 개를 오 원으로 대체할 수 있고 아무 벽돌 한 개를 석재 다섯 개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지불한 건축물은 공급처로 돌아가지 않고 게임에서 제거되어 건설한 건축물에 표시된 점수를 즉시 얻습니다. 건축물을 건설하여 새로운 건축물이 카드열의 끝에 온다면 해당 건축물도 건설할 수 있어요. 건설하고 나서 한 카드열의 건축물 카드가 두 장만 남게 된다면 즉시 양끝으로 보내고 건축물 카드 더미에서 네 장을 뽑아 사이에 채워놓습니다. 삼 단계 자원 공급. 현재 공급카드에 놓인 돈이나 건축자재의 개수와 관계없이 주머니에서 건축자재 세 개를 뽑아 공급카드에 놓고 삼 원도 추가로 놓으세요. 사 단계 행동카드 교체. 주도권 수치가 가장 낮은 플레이어부터 순서대로 이번에 내려놓은 행동카드 두 장 중 한 장을 버리고 손에서 한 장을 골라 뒷면으로 놓습니다. 이 두 장이 다음 라운드에 사용할 행동카드가 돼요. 모두 차례를 마쳤다면 동시에 새로 놓은 행동카드를 공개합니다. 바로 다음 라운드를 시작하세요. 이 단계가 끝났을 때 손에 행동카드가 두 장이 된다면 버린 행동카드를 가져와 다시 손에 듭니다. 그럼 행동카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시에스타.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단지 주도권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만 해요. 두 번째, 경호원. 다른 플레이어들은 경호원을 내려놓은 플레이어를 행동효과의 대상으로 지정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거지. 공급처에서 일 원을 가져옵니다. 네 번째, 재활용. 손에서 행동카드 한 장을 버린 뒤 버린 더미에서 원하는 행동카드 한 장을 가져와 모두에게 보여주고 손에 듭니다. 다섯 번째, 붕괴. 두 카드열의 양끝에 있는 건축물 네 장 중 한 장을 제거합니다. 이 행동은 라운드당 한 번만 수행할 수 있어요. 따라서 이번 라운드에 누군가 이 행동을 수행했다면 다른 플레이어들은 이 카드를 내려놓았더라도 행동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여섯 번째, 잔해. 공급카드에 놓인 석재를 모두 가져옵니다.
일곱 번째, 인부. 라운드마다 가장 먼저 이 행동을 수행하는 플레이어는 공급처에서 일꾼 두 개를 가져옵니다. 이후에 이 행동을 수행하는 플레이어는 일꾼 한 개를 가져오세요. 여덟 번째, 건축가. 공급처에서 일꾼 한 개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번 라운드에는 이 기호가 표시된 건축물을 건설할 수 있어요. 아홉 번째, 도둑. 자기보다 주도권 수치가 높은 플레이어 한 명을 골라 이 원을 뺏어옵니다. 해당 플레이어가 육 원 이상 보유하고 있었다면 삼 원을 뺏어오세요. 열 번째, 작물업자. 자기보다 주도권 수치가 높은 플레이어 한 명을 골라 건축자재 한 개를 뺏어옵니다. 해당 플레이어가 벽돌을 네 개 이상 가지고 있다면 두 개를 뺏어오세요. 열한 번째, 밀수. 라운드마다 가장 먼저 이 행동을 수행하는 플레이어는 주머니에서 건축자재 두 개를 뽑아 가져오거나 원하는 건축자재 한 개를 골라 가져옵니다. 이후에 이 행동을 수행하는 플레이어는 주머니에서 건축자재 한 개를 뽑아 가져오세요. 열두 번째, 사업가. 공급카드에 놓인 돈 절반을 가져옵니다. 열세 번째, 마마. 공급카드에 놓인 벽돌 절반과 석재 절반을 가져옵니다. 게임의 종료 조건은 인원수에 따라 정해진 점수를 획득한 플레이어가 나오는 거예요. 조건이 달성되면 즉시 게임이 종료되며 해당 플레이어가 즉시 승리합니다. 만약 건설할 수 있는 건축물이 없거나 건축자재가 모자라다면 마찬가지로 게임이 종료되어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제작을 원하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